마음 산책 100일 단상 19일. 금강경 독송의 원리. 금강경 독송 또한 우리의 본래 성품을 밝히는 염불선 마음공부 수행입니다. 금강경을 독송하시면서 여시아문 일시불, 그 소리, 소리가 생기고 사라지는 그곳을 살펴서 바라보는 방법입니다. 이 수행의 원리는 듣는 성품으로 다시 돌이키는 것으로 반문문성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듣는 성품이라는 것은 우리의 참나에서 듣는 작용을 일으키는 마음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이근원통이라고 해서 이근은 소리를 듣는 성품으로 그 관심의 빛을 돌이켜 우리 각자의 참마음, 본성 자리와 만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능엄경에서는 여러 보살들이 사용했던 25가지 방법 중 관세음 보살님이 깨달음을 얻었던 이근원통을 최고의 수행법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관음보살 도량이 바닷가에 많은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관음이라는 글자를 직역하면 소리를 관한다, 집중한다는 뜻입니다. 바닷가에서 들리는 파도 소리를 통해서 그 소리를 알아차리는 듣는 성품의 마음과 하나가 되는 수행으로 스스로의 본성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래 성품의 지혜가 드러나는 곳이며 우리의 생각과 감정, 모든 분별이 일어났다 사라지는 곳이며 그리고 일체의 모든 삼라만상이 그곳을 통하지 않고는 드러나지 않기에 모든 것의 근본이라고도 합니다. 그 근본인 참마음 본성 자리는 온갖 인연이 일어나고 사라지지만 아무런 흔적 없이 늘 고요한 허공과도 같아서 우리가 돌아가 쉴 고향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또 일체의 분별망상이 일어나기 전 본래 평안한 이 자리가 바로 나의 참모습이기에 본래 면목이라고도 말합니다.
본래 이롭고 고요한 이곳은 우리가 갖추고 있지만 분별망상과 어리석음으로 알지 못하고 늘 밖으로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는 일체의 경계 속에서 헤매고 있기 때문에 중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금강경 한 글자 한 글자 생기고 사라지는 이것을 통해서 일체 우리 눈앞에 드러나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는 모든 것들이 다름 아니라 우리가 본래 갖춘 참마음, 본성 거울 바탕에서 인연 따라 오고 가는 일일 뿐 다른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 철저히 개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우리가 놓지 못하는 모든 집착과 허망한 생각들로 인한 고통과 욕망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기에 해탈이고 열반이라고 말합니다. 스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금강경 독송 기도를 하면서 일체가 마음 공부로 통할 수 있도록 이끌어드릴 생각입니다. 스님과 함께 봄 소풍 가득 천천히 잘 따라오세요. 내 마음 관세음, 날마다 좋은 날.